유초등부 친구들 샬롬! 우리 어깨도 한번 쫙 펴보고, 오, 고개도 한번 쫙 들어보고 한번 돌려보고 해볼게요. 자, 한번 고개도 한번 돌려보고 옆 친구 한번 주물주물 해볼까요? 일어나 친구야, 오늘은 성탄의 기쁜 성탄 전야 날이야. 좋았어요. 친구들, 벌써 대림절 넷째 주예요. 내일이면 크리스마스네요. 우리 모두 친구들 예수님 생각하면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네, 아주 훌륭하네요. 지난 시간 우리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예수님께 달려와 기쁜 찬양으로 영광 돌린 자들이 있었죠. 누구였는지 기억나나요? 매! 맞아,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이었죠. 오늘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저 멀리서부터 별을 따라 쫓아와 아기 예수님께 귀하고 소중한 선물을 드린 동방박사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해요. 한번 들어볼까요? 말씀 속으로 고고! 저 멀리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세 명의 동방박사들이 있었어요. 그들이 별을 연구하던 어느 날 아주 신비한 빛을 뿜어내는 밝고 큰 별이 나타난 거예요. 더던! 동방박사들은 깜짝 놀라며 이야기했어요.
아니, 저기 보게. 저렇게 큰 별이 나타나다니 새로운 왕이 태어난 것이 분명해.
그런 것 같네. 그러면 우리 함께 그 왕께 인사하러 가보세.
근데 여보게들, 잠깐만. 왕이 태어나셨는데 그냥 갈 수 없지 않나? 선물을 준비합세.
그렇게 해서 동방박사들은 새로운 왕에게 드릴 귀한 예물, 황금, 몰약, 유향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저 멀리서부터 낙타를 타고 높은 산도 건너고 구불구불한 길도 지나고 첨벙첨벙 길도 건너고 해서 열심히 열심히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한 그들은 새로운 왕이 태어나신 거니까 당연히 왕이 있는 궁전에 가서 당시의 왕이었던 헤롯 왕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새로 태어난 왕은 어디 계십니까? 저희가 왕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그 말을 들은 헤롯 왕과 신하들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이 헤롯 왕의 궁전에는 아기가 태어나지 않았거든요. 헤롯 왕의 마음속에는 화가 났어요. 아니, 나 말고 다른 왕이 태어났다고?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고? 누구지? 누가 새로운 왕이 되는 거야? 나 말고. 화가 났죠. 그래서 헤롯 왕은 신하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한 후 이 동방 박사들을 불러서 너희가 베들레헴으로 가게 되면 거기서 새로 태어난 유대인의 왕을 만나면 나한테도 알려주어라. 나도 경배드리고 축하드리려고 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헤롯 왕이 말은 이렇게 했지만 사실은 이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죽일 생각이었어요. <gasps> 동방 박사들은 이 계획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 헤롯 왕에게 알겠습니다, 오케이 하고 난 다음에 다시금 이 별을 따라 이동했어요. 이 별이 가는 곳마다 이동을 한 거예요. 별은 베들레헴의 한 집 위에 딱 멈췄어요. 저기 별이 멈췄어. 우리 저기 들어가 봅세. 그곳에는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아기 예수님이 있었어요. 동방 박사들은 이야기했어요.
저희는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입니다.
큰 왕의 별을 따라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신 왕께 경배해 드립니다.
하며 아기 예수님께 경배드린 후 미리 준비한 귀한 선물 뭐였죠? 황금, 몰약, 유향을 이렇게 드렸어요. 이렇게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아기 예수님께 경배드리고 기뻐했어요. 이후 동방 박사들이 돌아가려고 할 때 그들의 꿈에 헤롯 왕에게 가지 말라는 이 이야기를 받게 되었고, 그들은 그렇게 해서 헤롯 왕에게 가지 않고 다른 길로 해서 돌아가게 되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이 이야기 영상으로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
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너는 작지 않도다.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경배드리자.
와, 이렇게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경배드렸대요. 친구들, 오늘 말씀을 듣고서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하고 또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드릴 수 있을지 생각해보면 좋겠어요. 이 얘기를 듣고 어? 난 아무것도 드릴 게 없는데 예수님은 또 어떤 걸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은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 그 얘기 들어봤니? 곡 알죠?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예. 어, 그 얘기를 해주면 돼요. 예수님의 사랑 이야기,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를 만나는 사람들에게마다 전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가장 기뻐하는 선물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후에 있을 성탄전야 공연 때도 준비하고 공연 드리는 때에도 짜증과 불평 불만보다는 예수님 생각하며 기뻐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공연 올려드릴 수 있으면 예수님이 정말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율동하고 찬양하고 연극하고 할 수 있죠? 네, 좋아요 친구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위해 어, 기쁨으로 찬양하고 또 감사함으로 예배드리길 바랄게요. 동방박사들처럼 우리도 예수님께 경배드리는 그런 삶의 주인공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